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제가 감기를 좀 앓아가지고 목소리가 좀 걸걸한 점 오늘 영상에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조금 섹시해졌어요, 목소리가. <laughs> 오랜만에 내돈내산으로 한 베이스를 죙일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킨케어 브랜드에서 파운데이션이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유튜버분과 만나가지고 공동 개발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어저께 아마 출시된 걸로 아는데 모르겠다, 어저께인지. 여튼 오늘도 제가 이렇게 빤딱이게 스킨케어를 하게 도와준 파넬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요즘 엄청 애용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해드리고 완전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구매를 하기 쉬웠던 이유 중 하나가 15mm로 나왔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매한 건 15mm로 조그만 사이즈거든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본품으로 사게 되면 나한테 안 맞는 게 처치 곤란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 버전으로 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 귀여워요. 이렇게 완전 귀엽게 미니 버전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약간 장기간 여행할 때도 좋을 것 같고 오, 쟁일 리뷰니까 지체 없이 바로 냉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피부 상태가 여기에 뭐 난 거 빼고는 괜찮거든요. 저는 0.5호를 구매했습니다. 세 가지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2호, 1호, 0.5호. 0.5호가 나와서 저는 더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쿠션을 썼을 때 그렇게 밝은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항상 아쉬웠는데 0.5호? 아, 근데 0.5호도 그렇게 밝진 않을 것 같아요. 저 스파츌라로 발라주고 싶었는데 손가락이 먼저 나갔네요. 이렇게. 제가 이거 서치를 해보니까 진정 성분도 들어가 있고 파넬답게 밀착력, 커버력도 잡으려고 하셨다라고 써있더라고요. 그 우린님 영상을 봤는데도 굉장히 파운데이션이 질이 좋아 보여가지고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촉촉해요, 바르는데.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 이 퍼프를 사용해서 오! 되게 촉촉하다. 저한테 약간 쿨링감이 느껴질 정도? 촉촉해요. 엄청 촉촉한데? 0.5호가 20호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라고 나와 있는데 20호도 굉장히 조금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엄청 화사한 느낌은 아니에요. 컬러가 막 핑크빛이 많이 돌거나 옐로우빛이 많이 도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뉴트럴한 느낌이네요. 되게 촉촉해서 피부에 딱 달라붙어요. 얇아요, 그리고. 이게 딱 한 코트한 느낌인데 오, 지금 광이 너무 예쁘게 나죠? 와, 광이 너무 예쁘게 나요, 여러분. 이게 레이어링을 한다고 커버력이 더 올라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게 제형이 촉촉해서 한 겹 더 수분감을 얻는 느낌? 다가오는 날씨가 엄청 건조할 거니까 그때 좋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여러분? 저는 20호 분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좀 건강한 광이 나는 그런 파운데이션으로 느껴지고 아, 코맹맹이 소리 너무 죄송해요. <laughs> 근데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이고 예뻐 보이긴 하네요. 너무 예뻐 보이는데 피부가?
그죠? 매트하고 뽀송한 피부보다는 좀 매끈하고 깐달걀 같은 피부를 연출해주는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또 진정 성분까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피부가 진짜 편하긴 하네요. 엄청 가볍고 좀 촉촉한 느낌이어서 오, 광이 너무 예뻐서 자꾸 이렇게 도리도리를 하게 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일단은 오늘은 파우더도 안 하고 이 위에 바로 메이크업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 마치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옷도 갈아입고 그래서 좀 긁힐 줄 알았거든요, 얼굴이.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말짱하게 잘 달라붙어있는 거예요, 파데가. 그래서 좀 놀랐고 제가 요즘에 좀 매트하고 좀 뽀송하고 커버력 높은 제품들을 많이 썼는데 그때는 조금 피부가 갑갑한 느낌이 있었는데 계속 그런 제품만 쓰다가 이 제품은 굉장히 얇고 촉촉해서 엄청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에요. 지금 파운데이션을 안 바른 느낌이 드는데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게 커버는 해주면서 되게 얇게 표현되고 촉촉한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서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갑갑하고 매트한 파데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지금 얼굴 상태는 굉장히 잘 남아있는 상태고요. 오늘은 수정 안 하고 약속을 다녀와서 또 피부 무너지면 어땠는지 또 사용감 어땠는지 시간이 흐른 후 알려드리러 올게요. 제가 진짜 나갔다 와서 바로 찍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되게 멀쩡하지 않아요? 저 오늘 약간 진짜 술 드시는 분들이 기별에도 안 갈 진짜 몇 모금 했거든요, 술을. 근데 그래서 약간 달아올라서 엄청 번들거리고 엄청 막 뭉치게 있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지금 많이 괜찮아요. 제가 아까 시간을 말씀 안 드렸더라고요. 아까 한 4시경에 발랐는데 11시 45분이 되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한 7시간? 8시간 그 정도 후인데 제가 오늘 터치업을 하나도 안 했어요. 정말 하나도 안 했는데 이 정도로 남아있다. 너무 괜찮은데요? 제가 아까 이제 화장이 살짝 무너졌을 때 봤을 때는 컬러가 그래도 좀 화사하게 남아있다 했는데 집에 와서 돌아와서 보니까 살짝 자연스럽게 21호 톤으로 남아있더라고요. 조금 더 컬러가 화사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에 반면에 굉장히 파운데이션이 아주 밀착돼가지고 착 잘 남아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게 광있게 촉촉하게 발렸잖아요. 근데 그 촉촉함이 좀 많이 사라졌는데 저는 이 U존이 살짝 건조하더라고요. 근데 아마 지금 제가 요즘에 좀 더울 날씨에 스킨케어를 해가지고 근데 날씨가 확 추워지고 건조해졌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보습감 있는 촉촉한 크림이랑 같이 쓰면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생각보다 많이 남아있고 밀착력도 너무 좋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컬러가 아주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그게 살짝 아쉬운? 그래서 토너 크림이랑 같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끼임을 살짝 보면 코 옆에 살짝 끼었거든요. 근데 이게 더럽게 끼인 게 절대 아니라 살짝 건조해서 약간 갈라진 느낌? 근데 진짜 끼임이 없어요. 그리고 팔자에도 끼임이 없어가지고 너무 놀랐네? 이게 밀착이 진짜 잘 됐나 봐요. 되게 얇게 발려있어서 저는 너무 얇게 발리고 촉촉하게 발려서 지속력이 많이 떨어지고 날아갈 거라고 생각하고 유분감이랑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에 반해 굉장히 잘 남아있습니다, 베이스가. 네.
완전 여러분 수정 한 번 안 했는데 완전 선빵 아닌가요? 아, 컬러가 살짝 더 제 스타일로 조금 더 화사했으면 어떨까. 내일 한번 토너크림이랑 같이 써보려고요. 평소에 좀 촉촉하고 광 있는 파운데이션으로 발리는 걸 좋아하시고 좀 얇게 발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고 싶어요. 나는 커버력이 완벽한 것보다 피부에 얇게 딱 밀착되는 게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고 컬러 경우에는 좀 내추럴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제가 파넬 쿠션을 썼을 때 컬러가 굉장히 내추럴해가지고 조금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파운데이션도 0.55지만 좀 저한테는 아직 내추럴하네요. 생각보다 유분도 많이 안 나왔어. 그죠? 확실히 날씨가 요즘 많이 건조해지긴 했나 봐요. 유분도 제 원래 8시간 후 상태보다 훨씬 덜 나왔거든요. 피부가 엄청 답답하거나 지금 막 파운데이션 엄청 엉겨붙어서 유분에 엉겨붙어서 막 무거운 느낌이 하나도 안 들거든요. 피부가 굉장히 편안한 파운데이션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굉장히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고 영상 촬영 후에 제가 계속 사용하면서 느낀 점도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꼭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